도현 에스카 이렇게 있습니다. 도현 에스카.
아니 감블러는 와 밸런스가 안 맞아서 인정했네 지금.
네?
그러니까 어, 도현이가 안 부리더라고 클로이 그 뽑을 때부터.
어?
그때 딱 느꼈어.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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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감블러는 인정했네.
어. 딱 느끼고 어, 어
어?
아니요.
인정했지.
아니 감블러는 또 리거 출신, 힐러 출신 또 그거다 보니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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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여러분들 그런 것 때문이 아니라 그런 것 때문이 아니라 에스카가
응, 응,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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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음.
안녕하세요.
깔끔하게 인정은 했지. 왜냐하면은 클로이 뽑을
제가
어, 인정해야지, 인정해야지.
때부터 그냥 그때 실수 크게 하고.
모이라를 밴하면 제가 더 잘하기 때문에 감블러를 빼고 더 잘하는 에스카를 모셔왔습니다.
<laughs>
음.
아니지, 그 블러 더 잘하잖아.
음 아니지, 아니.
힐러 출신이잖아, 프로 힐러 출신.
그치, 그치.
어?
네, 모이라 빼면 제가 더 잘하기 때문에.
아이 도현이 쫀 거야, 쫀 거야.
딜러로 하면 또 도현이가 패지. 딜러로 하면.
어, 확실히 쫄았어 도현이가. 아쉽더라고. 아 근데 인정하는 모습 난 좋아 도현아. 나이가 들면 원래 그래야 돼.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인정을 해야 돼, 인정을.
근데
어?
음 인정은 해야 돼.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왕의 길 같은 거 라인하르트 맵 나오면 박사장 개처 맞았거든요 그때.
응.
음.
응, 응, 응.
<laughs> 재밌다 너.
예, 긴장하셔야 됩니다. 라인하르트 저희가 계약합니다.
긴장 이러고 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뭐, 지금 뭐 연습하는 건가요, 그러면 지금?
도현이 딜러.
아니, 아니 오늘 몇 판 몇 선인데? 어?
오늘 몇 판 몇 선인지
아홉 시부터 아니에요 근데?
어.
성태형이 정해, 그 둘 중에 하나 정해주면 될 것 같아. 오 판 삼 선 할지 칠 판 사 선 할지?
칠 판 사 선으로 해야지, 칠 판 사 선. 이거 금방 호흡이 짧아, 오버워치는.
음.
그렇긴 해.
어, 호흡이 짧아서 칠 판 사 선으로 해, 해도 됐대? 칠 판 사 선?
그리고 형 맵에 그 칠 판 사 선 하잖아. 쟁탈을 몇 번 넣을지를 형이 정해줘.
어. 쟁탈이 그때 너무 많았어. 쟁탈은 첫 세트, 사,
어.
쟁탈이 짧잖아, 그치?
사 세트 이렇게 하면 돼. 첫 세트, 사 세트.
일, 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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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리고 성태 성태 그것만 정해줘.
그렇게 하면 돼.
오늘 궁 돌 때마다 써도 돼?
어. 뭐를, 아니, 알려줄 거야, 오늘.
아 오케이.
어, 알려줄 거야. 어, 어, 어. 오늘 알려줄
왜 그냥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공은?
아, 아 형 궁 쓰면 쓴다고 또 뭐라 해.
아니야, 아니야. 궁 쓰는 타이밍이, 궁 쓰는 타이밍이 있다고, 얘들아. 궁 쓰는
아 근데
<laughs>
타이밍이.
그게 아니라 우리도 우리 우리가 보는 타이밍 있을 거 아니야?
어? 아니야, 그러니까 너희가 보는 타이밍이 잘못된 거지. 만식아, 롤로 치면은 지금 우리가 금화 마스터 지금 챌린저가 있잖아.
아 그래?
근데 너가 어. 브론즈 새끼가 내가 보는 타이밍, 내가 보는 눈이 있어.
그니까.
이지랄하면 너 그 이치에 맞니?
그니까.
어?
어 근데 형,
야, 만식이 형 다른
어.
근데 형,
게임에서 어 데시벨 너무
당당해서 보기 좋아.
그러니까 다른 게임에서 롤에서 씨발 지만 안
높아 이거.
근데
들면은
당당해서 보기 좋아.
근데 형태형, 내가 잘하긴 하잖아, 인정?
지랄지랄하면서 왜 여기서 왜?
아 솔직히 내가 못해?
근데 막 신경 잘해.
아, 상대방이 상대방이라야지.
아 잘하긴 하잖아. 내가 못해?
아이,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그러니까 형, 형, 형은 나한테 뭐라고 할 게 아니야.
아
딜러인 다른 사람을 뭐라고 해야 돼.
음, 나쁘지
수피를 뭐라고 해야 한다니까, 수피를?
나쁘지 않아, 생각.
나 왜?
쟁탈 혼합 호위 쟁탈 혼합.
너 임마
아니 근데
수피는
너.
성태형 봐봐.
와. 어.
쟁탈 혼합 호의 쟁탈 혼합 호의인데 마지막 세트 뭘로 함?
아니, 진초를 하자. 진초를. 어?
그러니까 그, 그 맵풀이
아 맵을.
응.
아 맵이 그 있잖아. 혼합이 있고 호의가 따로 있잖아.
응, 응,
그 그것만 하고 맵은 진초가 하는 건데
응. 어.
이거 사 세트를 그냥 밀기로 할래? 밀기? 밀기?
아니, 호, 호위가 그거, 그 로버트 막 씨발 미는 거 아이가, 그거.
아 그거는 이제 그 육육국도 같은 거 이제 쭉 화물만 쭉 미는 거 있잖아.
어.
혼합은 이제 왕의 길처럼 A 거점 먹고 화물 미는 게 혼합이야.
어, 그런 거. 어. 어, 밀기가 재밌어, 밀기가.
음. 맞아. 나는 화물이 더 재밌는 것 같아.
밀기 그럼 사 세트를 밀기로 간다?
어. 어, 밀기로 가야 돼, 밀기로.
아니 형 밀기랑 지금 호의랑 헷갈린 것 같은데?
도현아,
어.
오늘 총겜동 오래.
도현아, 혹시 그러면은 나는 오버워치 시즌 일 유저라서 혹시 하나무라 안 되니?
어.
하나무 이런 것도 돼.
없어 형 맵.
왜 안, 어?
아, 좀 맵이
맵이 없어.
아, 맵이
없어.
없어?
사라졌어?
사라졌어 하나무라?
어 거점 다- 거점 사라졌어.
왜?
왜 사라졌어?
하나무라가 사라졌다고?
왜 사라졌어?
맵 없어. 하나무라 볼스카야 다 없어졌어.
어?
왜, 왜?
그거 그냥 아예
지브롤터!
이 사람이.
지브롤터는?
지브롤턴 있지.
어, 왜 사라졌어?
거점 맵을 없앴어 그냥 오버워치가.
아
아.
아, 아, 그,
그래, 걔 겐지랑 한조랑 싸우던 거.
그래, 그게 존나 재밌던, 재밌는 맵이었는데, 여러 가지. 어?
아쉽네.
그거 이제 막 그 챔프 받고 이러면 평생 못 날려 못 밀어가지고 그냥 없앴어.
어.
아,
아, 대회에서 아예 못 미는 그거였나 보네.
아.
아, 아, 하나무라 그거네.
대회에서.
그 벚꽃 있는 그 맵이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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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 느낌이었나 보네.
야, 그
자,
음 벨붕
맵은
그리고,
나가지고.
뭐였지?
아, 근데 주맵이었는데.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여덟 시까지 모이로, 모이라고 한 이유가 오늘은 또 저기 밸런스판이 아니고 총겜동, 총겜동 편입니다. 오버워치 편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빵이들, 수피씨, 오빵이들한테 다 연락했나요?
예. 예.
어, 오빵이들한테 다 연락하고, 그 다음에 저기, 저기, 저 사장이도 저 여러 형님들한테 다 연락했니? 어?
저는 원래 연락을 잘 안 하는데요?
<laughs>
<laughs> 어사구나.
아 연 연락을 하고 계세요 근데? 하고 아.
어, 다 연락하고 여러분들 여덟 시 반에
네.
네.
받을 겁니다. 그리고 벌칙은 저희가 이때까지 한 것처럼 바로바로 할 겁니다. 바로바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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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만약에 바로 못하는 벌칙이다.
근데
그러면은 날짜 잡아서 바로 할 거예요.
네.
아시겠죠?
성태씨,
네.
넹.
어.
사람들이 그 말하던데요. 중국 장가에 갈 거냐 너네 이렇게 말하던데 그거 갈 거예요?
중국 장가계를 왜 가?
장가계가
<laughs>
안 가기가
뭐야?
그러니까 그 벌칙이요, 벌칙.
그러니까 막 중국 같은 데를 갈 거냐던데.
중국 장가계를 왜 가?
어, 그거 뭐 말하던데요?
그게
어?
아니 그 쳐봐요.
깨박이가 이번에 깨박씨가 이번에 벌칙을 중국 장가계 뭐 오르는 게 있대요.
어, 어.
근데 그게
그,
어.
그게 뭐야?
중국의 리얼 그 좀 하늘에 사다리같이 생긴 걸 오르는 거래 벌칙이.
나는 그런 거 좋아해.
진짜 천국의 계단, 천국의 계단. 천국의 아, 아 유튜브에 쳐봐!
나는 그런 거 좋아해.
쳐보라고 너가 지금.
어.
장, 장, 장,
거기 가면 죽는다는데?
죽는데 거의.
죽는 벌칙까지 하는 거야?
장가게?
중국 장가계.
중국
세계에서
근데 근데 진짜
장가계 몰아치면 되는데.
중국 장가계 쳐봐.
중국이야.
저 저기 저기 천국의 계단.
아니 여기 뭐
천국의
이거,
아니 뭐
계단.
이거, 이거, 이거?
무림인데 무림?
그래 저거 저거.
이거 안 돼, 안 돼, 씨발
어어어어어어어.
<laughs> 아니 간다며.
새끼야! 이거 뭐 말 같지도 소리야, 이거.
아니 좋아한다며.
어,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아 이걸 어떻게 해,
근데 방송도
이거 안 돼,
씨발.
이거는 힘들잖아.
개새끼야.
와 씨 개빡이다 이거.
이거 안 돼, 안 돼.
와
안 돼요?
어 깨박도 이거
그
와, 이,
해야
정도예요?
마치 가는 계단 같아
된대.
이거
몰라 나도 못 봤
보이는데요.
하루 안 돼 깨박이가.
영화 아바타의 배경이 된
이거 안 돼. 아, 그리고 깨박 이거 고소공포증
아 이거 진짜 어떡하냐?
중국 장가계 칠성산 지역에서 시범 운영 중인 익스트림
때문에 얘 절대 못 해. 얘.
와.
스포츠라고 합니다.
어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야, 매우 안전하다고?
와, <laughs> 이거 씨.
현지 관계자의 말로는 매우 안전하다고 합니다.
매우 안전하다고?
아니야 형 형 형 중국은 나 잘 못 믿겠어.
강심장들만 도전할 것 같은 이 스포츠는
중국 너무 너무 무서워.
<laughs>
사다리타기 두 가지 파트로 이루어져
아니 못 믿겠. 솔직히 못 믿겠어.
중국
나 무서워.
아니 잠깐 이제 뭐 목숨까지
시간당 사다리의 길이는
피셜 사사 사망자 없다던데.
목숨까지
백오십 미터, 전체
아니,
걸고 경쟁해야 돼요?
코스의 길이는 일 점 오 킬로미터이며 약 세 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중국에, 아니, 중국에 진짜 무서운 뭐 놀이기구 막 이런 것도 많더만. 어?
와, 와, 이걸 어떻게.
아 이걸
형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못해,
어떻게
이 계단은
이거. 이거 안 돼.
안전한 건 없어 진짜. 내가 중국 갔다 왔잖아 나는 심지어.
아, 중국 갔다 왔어?
어, 나 갔다 왔잖아.
이제 이제 목숨까지 내놓
그, 나 그 코치로.
아, 그러니까 이런 거 말하는 거잖아. 형님들이 해외 갈 수 있냐 없냐 이런 걸 말하는
예.
어, 그거, 그거 말하던데?
거 아니야? 아, 근데 나는, 아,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할게. 나는 가, 가도 된다는 마인드. 근데 이건 있어.
나 이거,
저, 그러니까 해외 일정이 잡히면은 그 방송은 야방으로 때워야 돼. 맞잖아.
그치.
맞아요.
어, 어, 야방으로 때워야 돼서 그 왔다 갔다 시간이랑 약간 좀 그런 거를 조금 인정을 해주셔야 돼. 근데 그런 걸 싫어하시는 거 아니야? 형님들이? 갬방을 더 좋아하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근데 막 만약에 저기서
그쵸, 그쵸.
어.
방송하면 바깥에서 방송 짤깍하고 완전 거리가 멀어서 하루 이틀 못 하잖아 오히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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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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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사다리 타다가 죽을 수도 있죠.
왔다 갔다 하루 이틀을 못 해.
야방, 야방, 야방하고 막 이렇게 해야지.
중국 장가계의 하늘 사다리인데 이 위험천만한 익스트림을 즐기기 위해 하루 천이백 명이 줄을 섭니다.
야방하고. 그래서 나는 뭐 해외 뭐 야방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막 이런 벌칙 좋아하시는 거 있으면은 난, 나는 가도 괜찮단 마인드.
전문가가 동반된 세 시간짜리 코스로 다녀온 사람들
음.
야 인제 목
말을 들어보면
어.
야,
목숨까지 내놓고 방송해야
음.
근데 이거,
되네.
새로운
아니, 이거는 말이 안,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저거는 말이 안 되고.
응. 아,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이거는 말이 안 되고.
목숨 걸고 다녀왔죠.
아, 이건
진짜 천국 가겠네 저거 하면.
이 사다리 타다가 죽을 수도 있죠.
어, 이거는 말이 안 되고. 어,
아, 저
야, 이거 방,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무서워. 안 돼.
저기서 방송하려면 어떻게 하냐?
이거는 녹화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사례감 터,
녹화해야 돼, 저거.
어.
그러네. 저건 녹화겠
사례감 터질 것 같은데?
음.
아.
그래, 또, 또 녹화는 싫어하시잖아, 형님들이.
<gasps>
라이브가 된다는데?
아, 됐다고요?
아, 라이브가 된다는데?
라이브로 뭐 실제로 죽는 거 보여주는 거야? 아니면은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사장이는 이런, 이런 도전을 한번 해야 돼. 사장이.
예?
<laughs>
아니 그런 건 왜 제가 도전을 예?
갑자기 사장이 오빠만.
어.
씨발 저 오래 살고 저 장수하고 싶어요 제발.
사장이 도전 한번 해야 돼. 아, 진짜.
<laughs> 아, 이미 숲에서 가서 방송한 사람들이 있대요, 형.
아, 진짜로?
와, 개 무섭다.
아
왜?
저거를, 이걸 했다고?
진짜?
와 저걸 했다고?
와, 미쳤다.
와.
와 근데 저걸 했다고?
와.
대박이다.
이걸 했다고?
와, 나, 나 다리 후들후들 떨려가지고 절대 못할 것 같은데.
이게 안 맞아?
나 못할 것 같아, 절대.
음.
이거 걸리면 저거 쓰자 소원권.
와.
아 진짜?
아. <laughs>
아 맞네. 무슨 소원권 있네.
무슨, 무슨, 어?
<laughs> 무스 소원권 쓰자.
아, 맞네. 우리 소원권 있네.
아, 그런 거 괜찮죠, 형님.
어?
어, 그런 거 괜찮죠.
어? 무슨 소원권?
어.
어? 아이디어 좋았다, 도현아.
야, 우리 무슨 소원권 있잖아,
<laughs>
그래, 개커잖아.
한번. 그래, 무슨 소원권 야무지게 한번 써야지. 어?
아 진짜?
야무지게 한번 써야 돼.
<gasps>
아니, 그러면은 저기 뭐냐, 한번, 그, 여덟 시 반쯤 받는 걸로 하자. 여덟 시 반쯤에.
여덟 시
어?
네.
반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어.
그 전까지 뭐 연습하고 있으면 되죠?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성태형, 성태형 밀기 밀기가 형이 말 이거 좀 잘못 생각한 것 같은데요?
와. 어. 뭐?
밀기가 그거야. 화물 줄다리기.
그게 뭔데?
그러니까 이거 모르지?
어. 그게 뭔데?
로봇 미는 거.
아, 그러니까 밀기가 로봇 아이가. 로봇 한번 하자, 그러면. 어.
아 로봇 괜찮아?
어, 맵 다 모를걸? 그냥 하면 될걸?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해봤어. 나 그거 아, 해봤어. 해보긴 해봤어.
나, 나 이거 알 것 같은데 이거 그거 아니야?
어, 어.
그 지그재그로 이렇게 있는 거? 맵?
로봇 왔다 갔다 하는 거 계속.
어.
로봇, 로봇 밀면 돼.
그래, 그 뭐 로봇이 그 지그재그로.
어.
어, 로봇
어
아, 그 길이 지그재그, 지그재그로 있는 거 말하는 거 아니야?
밀면 돼. 로봇 밀면 돼.
그러면 쟁탈을 처음이랑 마지막에 넣을게 그냥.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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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오케이.
어.
오케이.
어.
밀기도 육 대 육 될걸? 다 똑같이 육 대 육으로?
만식이 형!
어, 왜?
나 이거 에프씨 이거 다운받아놨어요.
아빠야, 우리 팀 루시퍼 있거든? 너 와라 그러면?
루시파? 루시파?
어, 팀 에프씨 루시퍼. 근데 게임 안 할 수도 있다?
<laughs>
그러니까 팀, 팀만, 팀만 만들어 오는 거다?
팀만 짜고 게임을 안 할 수 있음.
어, 팀만. 어, 팀, 끼, 어, 팀만 짜고 게임 안 할 수 있는 거다.
노, 노쇼 가능. 노쇼 가능.
노쇼 가능, 찐텐 가능, 욕설 가능.
어, 어, 아, 그래서 루시퍼야?
어, 에프씨 루시퍼. 다 가능.
아,
아, 맞다. 야, 오아랑 수피 토요일 날 돼? 안 돼? 열 시.
어?
오아 수피. 수피는 아까 말했는데 오아.
아, 나 아직 답이 안 났어.
토요일 열 시?
열 시.
열, 열 시는 돼. 열 시에 뭐예요?
중등부 사 파전. 그러니까 너 머리가 너네고 그 다음이 강만식 김성태 맞종우 니프. 그 다음이
오.
일곱 시.
절하, 절하대 백청미 채비 파니. 그 다음이 꿀탱탱 나른생은 트알 쪼이. 그 마지막이 박사장 눈길 리타 해솔이야.
<laughs>
아,
그러니까 우와. 어, 자기야. 같이 가자.
나 이거 받았어.
우리 셰리프 하는 거야?
어, 그것도 좋은데요?
너네 아니야. 그 총 다 푸는 거야. 그리고 이거는 라인도 다 자유야.
그거 하기로 했어. 그, 그때 여덟 명이서 했던 거 뭐지, 형들? 중계?
이거 쿠폰 등록을 어디서 하지?
로버트 그거.
아, 여기 있다.
락다운, 락다운 프로토콜. 그거에서 상관없을 듯?
아 시그마는 아니다. 오리사가 맞다 그럼. 예?
자기야 가자.
없지, 없지, 업데이트 없지?
어.
이게 맞다.
이거 건담 스킨 껴야 돼.
어, 딱 같이 중계하고 나 대회하고 뒤에서 그 중계하고 같이 피드백하고 끝내면 될 것 같은데.
뭔 대회를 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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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식이 오빠 거.
응. 근데 피드백을 왜 함?
뭔 피드백?
아, 레나 토요일에 우리 집에 오길로 했어.
음.
음. 안 돼, 빨리 말해주면 돼. 오아 돼?
어, 나 돼, 형, 나 돼.
십간지.
오케이.
음.
그러니까 좋을 것 같은데?
오아 되고 수피만 말해주면 돼. 수피 안 되면은 다른 사람한테 빨리 물어보려고.
음. 답 잠깐만.
호호. 하이요.
될 듯? 그냥 된다고 해놓으면 될 것 같, 될 것 같아, 오빠.
오케이. 그럼 오케이, 다 됐다. 내일은 너네 일 티어들이 그냥 자유롭게 하면 돼. 뭐든.
동기 제한도 없어?
없어.
음.
오.
다 하면 돼 그냥. 하고 싶은 라인도 그렇고 다 하면 돼.
아니요, 이제 해요.
그리고 어제 해봤거든?
마오가-
수피야 와야?
어, 형.
채비 이 사람 잘하더라.
어, 잘하더라.
채비 얘.
채비?
어, 나 깜짝 놀랐다. 어, 채비라고 있는데 잘하더라.
그게 또 있어?
블랙 워크가 일단 병 느꼈어.
이건가?
제트로 잘하던데?
어, <laughs> 워크가 얘 때문에 병 느꼈어.
오.
잘하더라. 오케이, 다 됐다, 여러분들 그러면.
뭐, 뭐, 이십오 킬 이렇게 박냐? 다시 보기 보는데?
아, 잘해. 와, 봐봐, 네가. 그러니까 워크가 병 느꼈다니까, 워크가?
둘, 필둘, 필둘. 필둘이야?
예?
봐봐.
<laughs> 어, 저렇게 나왔구나.
뭐야?
이렇게 바보같이 나왔.
아니 마오가 야 도현아 마오가 밴이야?
어.
이건 아니야.
아 존나 세다. 이 새끼 말이 안 돼.
잘 몰라서 그냥 밴 때렸어. 사람들이 잘 몰라서.
마호? 야, 근데 왜 둠피스톤을 왜 안 해?
안 보여. 박스디도 혹시 박스디도 한번
때문에 오버워치 망했다니까.
아, 왜 망해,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망할, 한 개 때문에 망할 수가 있어?
나-
일단 리테보다 미드
둠피스트가 오버워치 망하는 그 신호탄을 쏜 캐릭터.
어.
아, 아, 밸런스.
난 브리키 때 막타 쳤어. 어.
탔는지 몰라.
어머 잡았어.
나이스.
음, 십사기여서.
일단 천천히 이거 빼고 나도 막 나도 궁 써줄게.
어, 거기 있다. 거기 하나 있어. 메인 오피 잡아줘.
개간지나네 솔저 스킨.
메인 오피 잡아줘. 메인 오피 잡아줘.
화려한데 나이스.
나이스.
잘하긴 하더라, 채비.
무조건이야.
와, 변태같이 헤븐으로. 헤어 궁도 있어. 빠져도 돼.
공지사항을 써야겠는데.
어제 누구 벨로 했는데, 만식이야? 채비. 이분?
채비?
응.
채비가 어제 누구였지?
네, 아트 아트 봐줘.
오른쪽 밀자. 오른쪽 밀자 같이. 아트 봐줘.
링턴.
나, 나, 발소리 내지 마. 아트 보고 있어. 내가.
아.
나, 기다려.
내가 메인 볼게.
콜라 원챔이었어. 제트 원챔, 레이나 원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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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어. 내가 잡아줄게 잠깐만. 여기 여기 여기.
야, 와야, 너 어디야?
나 알더블유.
너도 알더블유야?
어, 형, 나 루시퍼.
씨발, 얘
나 알더블유 시켜줘, 형.
아까 제가 레전드 윙어. 너 뭐 할래?
다행이다 그러면. 다행이다 오아 형. 나 내가 엘더블유인데.
오른쪽 윙?
어, 오른쪽 위 너 뭐 할래? 얘 그 김도현 도토리거든?
어.
나 엘더블유 그, 도토리가 아니라 도리즈만이라고 해.
레전드 윙어, 도토리.
형, 형, 나 어제 챔스 봤는데 나 약간 야말 해도 되나, 야말?
아, 도리지만 오케이.
야말 오말.
오말로 가, 오말로 간다. 오말.
야말, 야말 좀 멋있던데, 야말.
오말.
야, 오말인데 일단 우리 그 키퍼 김규태거든? 김규태, 김규따이, 김쿠르따이인데 얘 전반전에 마이크 세 번, 후반전에 마이크 세 번, 그 이상의 마이크 하면 바로 방출.
아.
그때는 게임이 재밌어 그러면?
아, 그러니까 아 그러면 방출시키면 돼. 바로 방출을 간다?
아 저는
이디 우르르 피닉스 있다. 링크 둘, 링크 둘, 링크 둘이었어. 피닉스.
우리 사야겠다.
그리고 뒤치 둘일 거야.
잘한다.
서래, 서래, 서래.
나 없어요.
빠져있을게.
거기 둘이었어, 세트야.
저 안 나갈게요.
와, 소리 봐.
또 봐야 돼. 왔던 길. 어, 나 메인 갔다 올게. 메인 갔다 올게.
지금은 진짜 아니고. <clears throat>
치볼게.
메인 있다.
시티 하나, 시티 하나.
아 사장 오늘 우리 그 주방 자방 콜 하면서 우리 그때 하던 대로 하면 돼.
어.
맞잖아.
어.
우와 도현아!
걸 하면서 자주방.
어.
너는 전 프로라서 그냥 스킨도 줘?
어, 난 그냥 줘.
어?
우와! 공짜로 그냥 줬어?
어.
괜찮아.
어.
좀요? 아 여, 손은 풀어놔야 돼 여러분.
우와.
오퍼 그냥 하고 우리 팀 안 막자. 일로 와봐. 아버지 셋 일로 와봐.
근데 오버워치가 있어?
블리자드 블리자드의 아들.
안 밀게요 뒤에만.
여기랑 뒤 조심해야 돼.
어떻게 줘? 갑자기 막 카톡
아, 그냥 메일로 스킨 출시할 때마다 주심.
와 배우 좋다.
오우.
알아 잡아 이 새끼. 공 깔았어.
와.
야 이거 저기 링크 사운드.
그래서 나 이번에 나온 건담 스킨도 다 공짜로 받았어.
나 도와줘라.
대박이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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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둘. 나 필이었어, 필이었어. 뒤둘.
그러게 에임 좋긴 하다. 도현아 나 너가 그거 해주면 안 돼 저거?
뭐?
사설방에서 에임 연습하는 거 사람들이 알려줘서 내가 방금 했거든?
어.
그거 한번 해주면 안 돼?
아 이거 황혼
뭘 해줘?
그 뭐야?
그러니까 사설방을 파야 돼. 내가 코드 알려줄게.
어.
워크샵. 아니 아니 혼자 해봐.
어.
자리야 매드보이 보고 올게.
아,
에임 좀 구경시켜줘. 에임 구경시켜줘. 님들 뭐였죠?
뭔데 코드가?
코드 좀 알려주세요. 아까 뭐였죠? 제가 한 거?
<clears throat>
아니 호연이 형이 그거 우리 회식 산다는 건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V A X T A.
다 몇 년 다 몇 년 전 거네.
T A?
어.
이게 뭐야?
아바타로 금지잖아.
어 저거 맞아. 소전 소전으로 소전. 아니면 맥크리 저거.
내려와 이새.
어.
아, 이건 디바잖아.
스타트 누르면 돼.
어, 씨발.
디바 힐 밴.
어.
어?
어. 어. 진짜 이러면 진짜
어 색깔 눈 아파.
먹는 거야.
어. 얘네 닉네임이 왜 다?
야 도현아, 너 이거 연령 통계 이거 어디서 보더라?
아.
아프리카
연령? 그거 저기서 보는데?
어디?
그, 여기 통계에서.
그 통계에서.
통계에서 통계에서 어디서 어디서 보는데?
어 잠깐만.
기다려봐. 내 찾아줄게.
음.
통계 들어가서
방송 트렌드인가?
방송 트렌드?
방송-
기다려봐.
아 시청자 연령층 보는 거?
어 일단 채널 관리를 들어와야 되잖아, 맞잖아.
어? 그 성태 오빠 그냥 숲 홈페이지에서 성태 오빠 닉네임 누르면 통계 있, 있잖아.
어. 홈페이지에서 어. 통계.
통계 찾았나?
아, 나 얼마 전에 봤는데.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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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통계. 어.
어, 그러면은 그거 어 실시간 방송 통계 전체
실시간 방송 통계 들어가서
어.
유저 분포 검색어가 있어.
위에 유저 분포.
그치. 유저 분포를 눌러야 해.
유저 분포. 확인.
잠깐만, 장이 좀 갔다 올게.
음.
어.
이거 왜 이래? 계속 잠, 잠시 후에 시...
와, 이십 대. 와.
어, 됐다.
시간보다는 이게 낫.
통계? 통계 말하는 거야? 뭔 통계?
아, 무빙이.
어, 반갑습니다. 오늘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어.
뭐 보는 거야?
그거 나이 연령대 오빠.
연령대? 방송별 데이터인가? 실시간 방송 통계?
누가 부르셨습니까?
어, 실시간 방송 통계 유저 분포.
섀도우건?
아니야, 아니야.
와, 성태형 십 대 몇 퍼야?
날짜 없어.
방벽 활성.
와, 아싸, 내가 이십 퍼라. 나 많다.
착륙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와.
챔프 왜 이렇게 많아? 잠시 갔다 올게.
어?
잠깐만요.
아, 아, 아.
나 이십 대가 삼십칠 점 팔 퍼센트. 많은 건가? 모르겠나? 삼십 대가 사십이, 사십이 퍼센트.
카르페다.
십, 아, 비슷해? 성태형이랑?
와, 내가 이십 대가 개 많다.
이십 대 몇 퍼인데?
아, 씨발.
이십 대 오십 퍼센트야.
뭐라고?
어?
이십 대가 오십 퍼센트야.
봐봐.
젊다.
야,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엠지 방송이다, 엠지 방송. 젊어, 젊어. 근데 이거 오늘 같은.
내가 접대 이십 퍼센트가 몇 퍼였지, 님들?
나 지금 이십 대가 나는 삼십칠 점 팔 퍼센트인데?
오십오 퍼센트? 그렇게 많았다고?
와, 엄청 높다.
십 대는?
야, 수피야, 너 십 대 몇 퍼야?
어. 십 대 삼 점 육 퍼센트 제일 낮아.
나 통계 오랜만에 한번 봐야겠다.
어, 맞네. 나 이 점 일 퍼센트인데.
십 대가 몇 퍼였음?
근데 오십 대가 다 십 대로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십오 퍼센트?
거의 웬만하면? 이 반은?
아!
반 이상은?
아니지. 모르지. 그건 모르지.
모르긴 한데 웬만하면은 어.
왜냐, 그냥 부모님, 부모님 아이들 쓸 수도 있잖아. 모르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그래서 그래서 십 대 느낌 아님? 진짜 오십 대가 있을 수 있지만 부모님 어디 쓰는 게 더 많을 것 같은데?
야, 이거 다른 날은 못 보지. 이거 오늘만 볼 수 있는 거지. 통계, 방송 통계.
그러니까 오늘 저거 오늘치 같지 않아?
십 대 일 점 구 퍼센트, 이십 대 사십사 점 오 퍼센트, 삼십 대 삼십팔 점 육 퍼센트.
어?
와, 삼십 대 많다.
야, 이십 대 많은 거 아니야?
근데 이게 보니까 이게 예전 그 구 그게 통계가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진 거 아니야?
그니까 저기 원래 약간 전체 통계가 나오는데 오늘 거까지밖에 안 뜨네.
없어진 거 같은데. 없어졌네. 응, 맞아.
어, 도현아 소전도 보여주면 안 돼?
소전?
어.
어떻게 바꾸지?
알 누르는 것 같았어. 알꾹.
오순이 칠 점 구 퍼센트.
어.
아, 전체 트렌드에 나오네.
어.
트렌드에. 방송 트렌드에 나와.
트렌드?
어, 트렌드, 방송 트렌드 눌러, 눌러보고, 거기 전체 조회 기간 있거든? 그거 하면 되네.
와.
이건 뭐야?
오.
그 아래, 오, 야, 뭐야?
뭐야? 잘 쓴다.
야, 나 사월달에 사십이 퍼센트야, 이십 대가.
방송 트렌드에 나온다고?
아니 아프리카 뭐 나이 뭐 늙었다 늙었다 그러는데 안 늙었네.
어, 수피 봐봐. 내가, 내가, 봐- 내가, 알- 내가 알려줄게.
우리만 늙는 거 아니야?
켜봐, 수피야.
잠깐만.
응.
방송 트렌드 제일 아래에.
아.
어. 예, 제일 아래. 봐봐. 몇 퍼야, 너? 나 이십 대 사십이 점 이 퍼센트.
이게, 이게 사월, 이게 사월 달 거.
나 삼십팔 점 구.
어?
사월 달 나 아예 딱 사월 일일부터 오월 일일까지.
어, 오월 일 일.
나도 사월 일일부터 오월 일일.
몇 퍼야? 오화는?
어.
사월달?
이십 대?
어.
이십 대 사십칠 점 사, 삼십 대 사십사 점 구.
뭐야? 나는 이십 대 사십이 점 이, 삼십 대 삼십팔 점 구. 어?
십 퍼센트랑 이 오십 대가
와.
와, 나 여기 이렇게 했네.
무조건.
피씨, 피씨 이십팔 퍼센트, 모바일 칠십일 퍼센트.
나 피씨 삼십이 퍼센트.
나도 피씨 이십팔 퍼센트, 모바일 칠십일 퍼센트.
나 피씨 삼십, 삼십사 퍼센트다.
어, 그럼 선물달을 봐, 봐보고 재밌다.
나는 십 대 육 점 사 퍼센트, 이십 대 오십오 퍼센트,
저도 비슷할 거예요.
야, 십 대가 왜 이렇게 많아?
나 십 대 이 점 팔 퍼센트.
뭐야?
삼십 대 이십칠 퍼센트.
어, 님들 나,
도순이 십육 점 이 퍼센트.
와, 야, 이 도순이 왜 이렇게 많아?
와! 개 많은 거야.
어, 그래?
<laughs> 야, 개
존나 많은 거 아니야?
많은 거야?
도순이 개 많네.
많다.
야, 도순이
<laughs>
와, 도순이 개 많아.
뭐야?
도순이 십육 퍼센트.
야, 야, 숲순이, 숲순이는 숲순이?
숲순이 구 점 구 퍼센트.
아니 숫돌이지.
와, 숲순이 많네.
숫돌이는?
꽤 많지? 숲돌이 구십 점 일 퍼센트.
소리.
<laughs> 숲박이, 숲박이. 구십 퍼센트.
아.
자, 우리 방송에 계신 오십 대 오 점 이 퍼센트 큰형님들 인사 올립니다, 형님.
아니야, 그거 엄마에 들어가는 거야.
그거 어, 어머니 마인드 아니야?
이거 엄마이디.
배그할 때?
진짜 무조건 엄마이디.
무조건 엄빠 아이디야?
배그할 때 우리 몇, 몇 월 달이었지?
와, 진짜 무조건 엄빠이디.
그래도 한 분, 몇 분쯤은 계시지 않을까?
그건 진짜 엄빠임.
호키 오빠 마이크 키면 하려고.
인정.
아니, 우리 배그할 때가 몇 월 달이었어?
아니, 나는 실제로 그 어머니, 그 시청자의 어머니 아버지가 나의 방송을 보면서 이게 봐도 되는 방송인지 안 봐도 되는 방송인지 검열을 하러 오신다고.
이월?
이 실제로
<laughs>
아니, 한 달밖에 안 돼.
이 경기장에서 그 어머니 분께서.
음, 음.
그럼 일월 달? 일월 달 보자.
저 십 퍼일걸요? 저도.
배그 할 때 제가 배그를 몇 월 달쯤에 했었죠?
어? 이십 대 더 많은데?
얘들아 준비됐니?
네.
예.
네.
예.
어 가자. 야 오늘은 저기 뭐냐 이백 개로 가겠습니다.
아니, 나중에 한번 봐보자 또.
이백 개로.
아, 네.
아, 오케이.
핀볼 한 개당 이백 개로 갈게요.
예.
핀볼 한 개당.
네.
아시겠죠?
예.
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받으면 안 되는 게 그 월드컵 진지하게 그건가?
네.
그거랑 그 우리 벌칙했던 건
걔 뭐야?
그 겹치게 하지 말라고.
안 받기로 했잖아.
어 벌칙 했던 건 빼는 거야.
세차장 샤워.
벌칙 했던 거는.
네.
아, 아, 했던 벌칙은 빼고.
오케이.
어어어어.
아.
벌칙 했던 거는 빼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네.
그러면 이백 개당 벌칙 한 개면 천 개는 여섯 개?
네. 천 개는 여섯 개로. 천 개는 여섯 개로.
오케이.
이천 개 열두 개.
음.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건 빼야 돼. 걸러야 돼. 알아서. 오케이? 말도 안 되는 거는.
네. 독버섯 월, 독버섯 월드컵이랑 또 뭐 했지, 형들?
오케이.
그 대결이 다 받아주셔야 되고요.
술 먹방.
대결이 받고.
술먹방이랑
네네. 방제 바꾸고. 자, 열혈형님 소환군, 소환수.
찐텐 월드컵
하...
세차장.
불가능.
오버워치. 야 오늘 진짜로 개팍 출정해야 된다. 오늘 끝나고 바로 벌칙해야 돼. 이거 지면은 얘들아.
네. 총겜동 벌칙.
어?
음.
준수가 받으면 끝이에요.
잠시만요. 저 방제 좀.
오아야 혹시 모르니까 그.